공간이 뒤틀리고 있다? 기프트인가? 아, 다짜고짜 공격은 좀 아니지 않아? 우와, 살벌해라. 뭐하는 놈들인지 모르겠지만 나도 폼으로 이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니라고. 너희들이 과연 내 스피드를 따라올 수 있을까?
거짓말. 그랬다면 진작 도망쳤겠지. 보이지 않을 정도로 빠른 게 아니야. 동전을 던졌다 받을 때까지 투명화하는 기프트지?
<laughs> 정답이다. 내 기프트는 동전이 공중에 떠있는 동안 신체를 투명화하는 것. 동전을 받지 못하면 일정 시간 동안 사용이 불가능하다. 그건 그렇고 이걸 단 한 번만 보고 눈치채다니. 저 여자 대체 어떻게 된 눈썰미야? 하지만 아직 끝난 건 아니지. 그렇다면 이것도 찾아보시라!
<laughs>
어, 이걸 진짜 찾네.
꽤 재밌는 기프트네. 어쨌든 끝이냐?
아니, 아직 한 수 남았거든. 간파당했다. 제대로 붙어도 이길 것 같지 않아. 그렇다면 페널티를 감수하고 받는 걸 포기한다. 잘 있어라! 다신 보지 말자! 아, 이런 젠장. 하루 만에 밑천이 다 까발려질 줄이야. 어? 아까 그 여자인가? 이런 건 피하면 그만. 궤도가 바뀌었다? 뭐지? 통증은 없는데. 숲? 아, 어디야 여기?
예쁘지? 여긴 내 정원이야. 기프트는 피곤해서 웬만하면 안 쓰려 했는데. 아무튼 나가는 방법은 두 가지. 내가 해체할 때까지 기다리든가 나를 죽여야 돼. 너 싸움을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는 않던데. 어떻게 할래? 순순히 협조할래? 음, 그게 아니면 나랑 여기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까?
히어로 킬러. 체인 로지스. 겉보기에는 평범한 물류회사지만 다소 안 좋은 소문이 도는 곳이다. 돈만 준다면 어떤 물건이든 구해준다나? 특이한 건 업계에서 열 손가락에 꼽히는 위치까지 성장했는데도 사장인 체인의 존재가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다는 것이다.
피아노.
뻐꾸기.
뭐야, 구호냐? 용건은?
사장님 만나러.
오케이, 들어와라.
제대로 안내하는 거 맞지?
마, 맞다니까? 여기만 지나면.
아, 뭐냐?
<laughs> 이분들이 사장님을 만나고 싶어 하셔서.
그렇군. 저자!
십칠 지부를 날려버릴 만한 폭탄을 가지러 왔다. 그런데 너 체인이 아니잖아.
아이씨, 게임하고 있는데 시끄럽게. 뭐야, 니들이 내 동생들 괴롭혔냐? 어? 엔진?